안녕하세요. 배서희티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백령도에 한 달 살이 하고 그때 촬영하고 나서는 지금 첫 촬영인 것 같은데요. 어, 좀 바뀐 거 보이시나요? 항상 야외에서 촬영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실내 스튜디오로 들어왔습니다. 어, 저의 어, 스튜디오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 자주 못 찍었던 영상을 이제는 자주 찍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어, 밀폐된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우리들만 아는 이야기를 제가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여군 장교와 여군 부사관 그리고 여군 간부로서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육아를 하면서 어떻게 군생활을 헤쳐나가는지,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여군분들에게는 가장 필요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당장 여군이 되고 싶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는 남의 일로만 들리죠. 근데 막상 여군이 돼서 결혼을 하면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들을 모르면 아마 좀 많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 당시에 헤쳐나가야 하기 때문에 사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겪는 일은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알고 가면 쉽지 않을까. 그래서 벌써부터 댓글로 질문해 주시는 이야기들은 내가 이미 여군이 되었을 때 그 다음 상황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군이 돼서 진급을 하고 군생활을 멋지게 하겠다는 그 목표 안에서 군인뿐만 아니라 나는 가정을 꾸려야 되고 또 아이를 낳는 엄마가 될 건데 그 상황이 여군과 같이 어떻게 맞닥뜨려지는지 이거에 대해서 사실 가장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군생활을 십사 년 하면서 아이를 셋이나 낳고 그리고 육아를 하면서 소령까지 진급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살아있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분야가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제가 어, 정말 군인들은, 여군들은 결혼을 좀 일찍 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가 어, 군에 들어오면 사실 좋은 혜택들이 많이 있잖아요. 특히 결혼을 하게 되면 어, 독신자 숙소에 살았다가 바로 이제 군인 아파트나 관사를 제공받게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내 삶에 안정적으로 어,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빨리 자리를 잡아서 나는 결혼을 해서 안정적으로 군 생활을 하고 싶어 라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여군분들은 어, 이쁘든 이쁘지 않든 남자들이 많은 집단에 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썸씽이나 그리고 우리 총각들이 많이 이렇게 대시를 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밖에보다 확률이 높겠죠. 많은 남자들을 만나니까 그렇게 결혼할 확률이 빨라지다 보니까 결혼을 일찍 하는 경우인데요. 그러다 보니 결혼을 하면 당연히 아이가 생기죠. 아이가 생기면 당연히 양육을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군 생활을 하는데 좀 많은 시행착오들이 있어요. 저의 경험으로 얘기하면 저는 지금 아이가 셋이지만 사실 세 번의 임신을 한 게 아니고요. 네 번의 임신을 했어요. 첫째를 낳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정신없이 육아 케어하면서 군생활을 하면서 다시 둘째를 가지니까 어, 제 몸이 버티지 못하고 이제 유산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둘째를 갖고 낳고 셋째를 낳고, 처음이 힘들지 사실 둘째 셋째는 어, 금방인데, 사실 우리 여군분들 중에 다자녀가 많아요. 저는 여군분들 중에 다섯 명까지 낳으신 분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가 능력껏 하면 되는데 첫째 때가 가장 힘들고 딜레마를 많이 겪어요. 왜냐면 나 혼자 잘, 어, 군생활을 했으면 됐는데 갑자기 한 명의 인격체가 또 생긴 거예요. 그 인격체, 아이들을 잘, 아이를 케어를 하면서 군생활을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가 두 배로 쓰이고 나의 시간도 두 배로 쓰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맡겨, 맡기고 출근해서 퇴근하면 다시 아이를 찾아와서 아이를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다음날 또 출근하고 이거를 반복합니다. 언제까지? 아이가 클 때까지. 아이가 내 손이 필요할 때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군생활과 육아의 균형이 필요한 거죠. 근데 우리 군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칼퇴근하면서 아이들을 맡기고 찾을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 아시는데요. 사실 쉽지 않죠. 군인들은 어, 이십사 시간 당직 근무를 서야 되고요. 그리고 어, 가끔씩 비상소집이라고 해서 새벽에 출근하거나 밤에 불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훈련을 하게 되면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이렇게 오지에 나가서 온전히 훈련을 받는 그 경우도 있고, 혹시나 파견 근무를 가게 되면 아예 다른 지역으로 이 주에서 한 달 동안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아이를 규칙적으로 어린이집만 잘 맡겨도 좋겠는데 그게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 집에 맡겼다가 찾아오는 경우, 아니면 주변에 도우미를 써서 같이 거주하면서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히 이게 해결책이 탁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밖에 사회라고 해서 해결책이 있던가요? 근데 이제 군인이란 특수성 때문에 이러한, 어, 예상치 못한 일들을 헤쳐나가다 보니까 육아는 사실 조금 소홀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여군분들은 어, 보호, 도우미를 쓰거나 아니면 시부모님이나 부모님의 친정의 도움을 받거나 또는 뭐 어린이집 종일제를 맡기고 이십사 시간 당직 근무 때는 이십사 시간 하는 어린이집에도 맡기더라고요. 근데 지금 어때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사실 어린이집도 긴급 보육만 되고 있고, 어, 사실 나가서 이제 맡길 수 있는 그게 많이 제한이 되죠. 그래서 온전히 내가 케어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 어, 정말 힘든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남, 만약에 이제 남편이 군인이라면, 이제 부부군인이라면 또 잘, 어, 육아를 공동으로 하면 되는데, 우리 부부군인의 특징이 뭔가요? 같이 사는 건 맞으나, 근무지나 나의 직책과 이런 거에 따라서 떨어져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주말 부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지역이 다르다 보니까 출퇴근할 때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면 주말에만 만난다. 또는 너무 멀리, 저처럼 이렇게 백령도에 이제 신랑이 가 있으면 월말 부부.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휴가가 통제됐죠? 지금 못 본 지 삼 개월이 돼야 되는데 제가 백령도에 가서 한 달을 살다 오면서, 어, 그런 일은 없긴 하지만, 만약에 주말 부부 이렇게 이런 구, 부부군인이라면 정말 남편이 백령도 있고 나는 저기 전방에 있어. 그럼 정말 삼 개월? 육, 육 개월 동안 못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말 부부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러면 남편은 뭐 저 멀리 있고 나는 전방에 있고 아이를 맡길 데가 없어서 부모님이 와서 케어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부모님 집에 맡겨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새집 살림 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두 명, 세 명 늘어나면서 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 두 명, 세 명을 한꺼번에 봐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몸이 아프고 또 버거워하시면 한, 한 명은 시댁에 맡기고 한 명은 친정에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내 집 살림이 되는 거죠. 그럼 아이를 한번 보기 위해서는, 어, 휴가 때 또는 주말에 아이를 보러 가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보고 싶다? 그러면 아이를 데리고 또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 근데 남편과 와이프가 시간이 맞아서 아이들을 데리고 오려면 한쪽과 또 다른 쪽을 해서 데리고 와서 한 군데서 만나야 되는 이런 것들이 무한 반복이죠. 어, 정말 이런 걸 보면 참 안타까운데 그래도 예전보다 군인 제도들이, 어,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많이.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거죠. 어, 평생 해결하려면 사실 그 시스템적으로 해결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아직도 숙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여군분들이 힘들어하지만, 어, 나를 희생하면서 그렇게 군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이렇게 희생을 하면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이가 클 때가 오죠. 고등학교, 중학교를 졸업해서 고등학교 대학생이 되면 어느 정도 자기 일을 하기 때문에 그때 되면 이제, 어, 엄마의 손길이 덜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프리해지면 어떻게 된다? <laughs> 여군은 전역할 때가 옵니다. 어, 군생활을 이십 년 할 수도 있고 삼십 년 할 수도 있지만 내가 군생활을 이십 년을 한다고 하면 그때 되면 아이가 열여덟 살, 열아홉 살, 삼십 년 하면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 살 이렇게 다 크기 때문에 군생활과 육아는 어떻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래서 소령을 진급 때문에 소령을 진급하시는 분들이 그때 애를 갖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빨리 아이를 낳아서 이제 휴직 제도를 활용한 다음에 아이를 좀 어느 정도 케어하고 다시 이제 복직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결국은, 음, 스스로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많이 쉽진 않구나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조금 나한테 맞는 법을 지금부터라도 좀 찾으면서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게 조금 그렇다면은, 어, 아예 결혼을 일찍 하거나 아니면 아예 늦게 하는 <laughs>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찍 하고 아이들을 삼 년에 한 명씩 낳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막내가 다섯 살이고 첫째가 열두 살인데 이 아이들을 온전히 케어를 하, 해야 할 시기에 사실 군 생활을 했었던 거는 맞는데 이거는, 음, 항상 엄마들이 가져가야 할 숙제이긴 합니다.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다라는 거에 희망을 가지시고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래서 전자책을 이번에 발간을 합니다. 그 내용에 또 많이 담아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